어떤 시청자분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중공군은 마치 에너미 앳더 게이트에 나오는 소련군처럼 총보다 사람이 더 많았다. 콜디스트 윈터의 저자 데이비드 헬버스템. 대다수 미국인들에게 한국전쟁은 될 수 있으면 알고 싶지 않은 전쟁이다. 육이오 전쟁이 미국인들에게 이렇게 잊고 싶은 전쟁이 된 이유는 무엇일까? 맥아더, 월튼 워커, 리지웨이, 밴플리트. 이들 모두 이 차 대전 당시 빛나는 전공을 세웠던 장군들이었습니다. 육이오 전쟁은 이런 장군들이 대거 투입되었던 전쟁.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민군에 불과한 중공군 때문에 미국 역사상 처음으로 승리하지 못한 전쟁이 돼버린 한국전쟁. 따라서 육이오 전쟁은 미국에게 승리의 아이콘이 될 수가 없었던 것은 아니었을지. 결국 이것은 일종의 의도적인 망각인 셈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어땠을까? 중국에선 육이오 전쟁을 항미 원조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전쟁이 끝난 후 중공군 총사령관이었던 펑더화이는 마오쩌둥에 의해 숙청을 당했고 결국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대 미중 데탕트. 따라서 중국에서 항미 원조 전쟁에 대한 기억은 빠르게 사라져갔습니다. 특히 이천 년대 초반의 미중 밀월 기간 동안 항미 원조라는 말은 아예 금기시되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은 중국이 미국에 이어 지투로 부상하게 되는 중국에겐 매우 소중했던 시간. 이 기간 동안 미국은 중국이 아닌 중동에 집중하고 있었고 경제 발전에 매진하던 중국은 항미 원조 전쟁을 통해 미국을 자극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결국 시진핑 집권 이전까지 중국은 미국과의 관계에 신경을 써왔고 중국에서 항미 원조 전쟁은 아예 잊혀진 기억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시진핑 국가주석의 담화에서 항미 원조 전쟁의 기억은 다시 소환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국가든 군대든 시대의 흐름에 역행하여 침략을 확장한다면 반드시 머리가 깨어져 피를 흘리게 될 것이다. 이천이십 년 들어 악화된 미중 관계가 오랫동안 묻혀있던 항미 원조 전쟁의 기억을 불러낸 셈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떨까? 이상하게도 우리에게 육이오 전쟁 당시 중공군에 대한 기억은 매우 희미합니다. 한국전쟁 기간 중 처음 삼 개월을 빼면 북한 인민군은 중공군의 향도에 불과했다.
백선엽 장군의 이 말은 육이오 전쟁이 사실상 중공군과의 싸움이었다라는 의미. 그런데도 우리가 중공군에 대해 이렇게 다루지 않는 까닭은 무엇일까? 그것은 중국의 존재를 적으로 두고 싶지 않은 우리의 잠재된 무의식 때문은 아니었을까? 어떤 시청자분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중공군은 마치 에너미 앳더 게이트에 나오는 소련군처럼 총보다 사람이 더 많았다. 그래서 그들은 총도 없이 돌격을 했고 즉결 처분이 무서워 억지로 싸웠다. 그런데 과연 진짜로 그랬을까? 우리는 이 사실을 좀 더 객관적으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인해 전술이라는 말도 중공군에 대한 무시가 깊게 배어있는 말입니다. 무기가 없으니까 사람으로 때울 수밖에 없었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중공군과 직접 싸워본 사람들은 어떻게 회고했을까? 중공군의 무장 상태는 턱없이 부족했지만 결코 허술한 군대가 아니었으며 우리가 상상하는 것처럼 지부가 병사들을 하찮은 소모품으로 다루는 일도 없었다. 즉 중공군이 총도 없이 꽹과리만 들고 총알받이로 돌진했다는 말은 사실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오랜 내전 끝에 정부를 수립한 지 고작 일 년밖에 안 되었던 나라. 이런 나라의 농민군이 현대적 무기를 갖춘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미군을 상대로 이 년 구 개월 동안이나 팽팽한 승부를 벌이다가 결국 무승부로 전쟁을 끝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었던 것일까? 실제로 육이오 전쟁에 참전했던 미군의 수기나 회고를 보면 미군 병사들에게 가장 공포스러웠던 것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돌진해오는 중공군의 이해할 수 없는 투지였습니다. 그런데 단지 병사들의 투지가 전부였을까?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후방 지원이 필요합니다. 권력을 장악한 지 이제 일 년밖에 안 되는 마오쩌둥의 중국 공산당이 어떻게 수백만의 청년을 전선으로 내보내고 수억의 인민들로 후방 지원을 하게 만들었을까? 대체 그 힘은 어디서 나온 것일까? 물론 이것에 강제력이 전혀 없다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백 퍼센트 강제 때문이라고 하기엔 뭔가 부족합니다. 당시 세계 최강의 군대인 미군과 중공군을 비교해본다면 중공군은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모든 면에서 열세였습니다. 더구나 당시 미국은 중국인들에게 그렇게 왼수를 진 일도 없었습니다. 항미원조, 보가위국. 솔직히 이것은 중국인들에게 매우 낯선 구호였습니다.
왜 미국에 대항해야 하는가? 왜 조선이라는 나라를 돕는 것이 내 집과 나라를 지키는 것인가? 중국인들에게 육이오 전쟁은 그들이 고생 끝에 싸우고 승리했던 중일전쟁과 국공내전, 즉 인민전쟁의 연장이었습니다. 특히 국공내전을 치르며 정립된 개념이 바로 인민전쟁. 인민군중을 동원하고 인민군중을 의지한다. 바로 이것이 인민전쟁의 정의. 채널에서 국공내전에 대해 삼 부작으로 잘 정리한 컨텐츠가 있으니 국공내전에 대해서는 이 컨텐츠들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공내전 당시 군사 장비나 조직면에서 마오쩌둥의 중국 공산당은 장제스의 국민당군에게 아예 상대가 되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이에 대항하기 위해 마오쩌둥의 공산당은 중국 인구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중국 농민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이용했습니다. 마오쩌둥의 중국 공산당은 인민 속으로 파고들어 그들의 신뢰와 지지를 얻고 나아가 그들을 자발적으로 끌어냄으로써 자신들의 군사적 약세를 보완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민전쟁이었습니다. 따라서 육이오 전쟁은 마오쩌둥의 공산당이 해왔던 인민전쟁의 복사판이었습니다. 항일전쟁과 국공내전에서 승리한 것이 농촌 인민들의 지원이었다면 육이오 전쟁은 아예 중국 전체가 전쟁을 지원했습니다. 그 좋은 예시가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중국의 국가 총 예산 중 군비 지출은 무려 사십오 점 육 퍼센트, 그리고 그중 한국전쟁에 투입된 것만 삼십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다시 말해 미국은 자신의 가진 힘 중 극히 일부분만 사용하는 제한전을 했지만 중국은 가히 전 국가가 총동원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던 셈. 둥베이 지역에서만 무려 칠십사만 명의 운송부대가 조직되어 북한으로 들어갔을 정도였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인민전쟁이었다는 또 다른 예시가 바로 갱도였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칠월부터 휴전회담이 시작되고 기동작전이 중지되자 중공군은 미친 듯이 갱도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전쟁 기간 중 중공군은 특히 제공권 때문에 상당한 곤욕을 치렀습니다. 미 공군이야말로 중공군의 가장 큰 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오십이 년 가을이 되자 임진강에서 고성까지 이백오십 킬로미터의 방어선에 인민군이 천칠백삼십 개, 중공군이 칠천칠백팔십구 개의 갱도를 완성했습니다. 갱도의 총 거리를 합하면 지구 한 바퀴 반을 돌 정도. 이것은 기적의 지하 장성이다.
이 갱도 작업은 한마디로 미군의 폭격 때문에 만들어진 작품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여름만 해도 미군 포탄 사십 발에 한 명의 중공군이 살상되었다면 갱도식 방어진지가 어느 정도 구축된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에서 팔월 사이에는 평균 육백팔십 발에 중공군 한 명이 살상되었습니다. 바로 군중이 이런 방법을 생각해낸 것이다. 우리의 승리엔 역시 인민의 힘이 중요했다. 마오쩌둥의 이 발언은 단순한 정치적 수사가 아니라 사실이었습니다. 시진핑 국가주석 집권 이후 중국에서 육이오 전쟁 관련 애국주의 컨텐츠가 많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도 중국에게 육이오 전쟁 때와 같은 인민들의 그 응집력이 필요해진 것은 아닌지. 만약 또다시 중국이 미국과 전쟁을 벌이게 된다면 중국은 육이오 전쟁 때와 같은 그런 엄청난 군중들의 응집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인지 정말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하고 흥미로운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